뭐 약간 여담이지만은 제가 예전에 그 한 2009년도에 그 도전 백타, US 오픈 도전 백타라는 기사를 쓴 적이 있어요.
네네네. 아, 네, 네. 네네네. 네네네.
그 타이거 우즈가 이제 그보다 한 2, 3년 전에 그 오크몬드에서 열린 US 오픈에 참가해서 이런 코스에서는 그 핸디캡이 아무리 좋은 그 아마추어 골퍼라도 100타를 깨기 힘들 것이다.
네. 네네. 네. 네네. 아, 네.
이렇게 이제 타이거 우즈가 이야기하니까 타이거 우즈하고 아주 가까운 사이이기도 하고 뭐 가끔 내기 골프도 가끔 쳤던 그 농구 황제 마이클 조던이 무슨 소리냐.
<laughs> 네네. 예. 네네네.
<laughs> 내가 100타를 깨는 걸 보여주마.
<laughs>
그럼 내기를 걸자.
아, 네. 아, 네.
그러니까 이 마이클 조던이 골프를 잘 치는 걸 알고 있던 이제 타이거 우즈가 한 발 물러나서 그러면 그 92타를 깨는 거는 힘들 거다.
네네.
그러니까 마이클 조던 정도의 수준이더라도 US 오픈 코스에서 이제 92타를 깨는 게 힘들 거다.
아, 네, 네, 네.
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이제 그 미국의 아주 대형 방송사가 중계를 하고 하는 US 오픈 도전 백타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실제로 이제 4명이 참가했는데요.
예, 예, 예. 네네네.
그 마이클 조던, 그 다음에 가수 그 팀버레이크, 굉장히 골프를 잘 치죠.
네. 팀버레이크. 네. 네네네.
이 팀버레이크도.
네네.
그 다음에 그 이 아이스 하키의 그 스타 선수, 그 다음에 이제 아마추어 중에서 그 7만 명이 넘는 사람들, 지원한 7만 명이 넘는 사람 중에서 이제 소방관 출신인데 골프를 어마어마하게 잘 치는 이제 4명이 도전을 했는데 결과가 어땠냐 하면은 깜짝 놀랍게도 그 이 일반인이 아닌 일반인 혼자 이렇게 탈락을 했고요.
네네. 네. 네, 네. 아, 네. 네. 네네. 네. 네네.
100타를 깨지 못했고 나머지 3명은 그 쉽게 그 이 8, 90타를 그 쳐서 돌파를 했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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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랍네요. 네, 네네, 네.
심지어 마이클 <laughs> 조던은 92타도 가볍게 깨서 그 이 타이거 우즈한테 이제 짭짤한 그 내기도 그 이길 수가 있었어요.
아, 네.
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본 거는 아까 우리 이제 안 팀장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아마추어들이 되게 이 화려한 조명이 쏟아지고 그 다음에 그 주변에 아주 대단한 이제 뭐 아마추어가 보기에는 이제 프로 골퍼와 같이 친다든지 이러면 굉장히 위압감이나 그 부담을 느끼기 쉬운데 그 수많은 그 NBA 경기에서 이렇게 결승골을 넣었던 마이클 조던은 실제로 그런 데서 위축되는 사람이 아니었고요, 일단.
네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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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그냥 순전히 골프 실력만 있다면 혹은 그런 중압감이 있기 때문에 더 자기 실력을 발휘하는 그런 반대죠.
네.
그죠? 네, 그런 그 성향을 간과했던 게 아닌가.
아, 네.
타이거 우즈가 내기를 걸 때 그 점을 잘 고려했다면 이거는 실력 외의 그런 그 변수가 오히려 일반 아마추어에게는 마이너스로 작용할 수 있었던 것이 마이클 조던이라든지 그 뭐 세계적인 가수인 팀버레이크라든지 또 그 아이스하키의 전설적인 선수들에게는 반대로 작용하지 않았을까.
네네. 네, 네네.
오히려 스포트라이트가 쏟아지고 내기가 걸리고 자기한테 부담이 쏟아졌을 때 더 그 뛰어난 경기력이 발휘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아주 흥미로운 그 도전백타 실험이었어요.